오늘 최강야구의 선수 영입 두 번째 경기가 됩니다.
랜더스 입단, KT 위즈에 입단을 했던 프로 출신입니다.
삼성 라이온스에서
어차피 삼진 당할 건데 굳이 방망이 들고 안 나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스트라이크예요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네, 오늘은 투수전인데 브레이커스는 타자팀이잖아요.
스트라이크 삼진 아웃. 스윙 삼진.
선배들은 농락하고 있네요.
오케이!
아니, 이거 잘 던져.
아, 낮은 거 치지 말라는데 낮은 거 치면 어떡해.
이겨야죠. 무조건 이겨야죠.
아이!
근데 이게 뭡니까? 한번.
스윙 삼진.
일단 때려봐!
오늘은 투수들이 팀의 승리를 만드는 격이에요. 과연 어떤 승부가 날지.